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세일산이 황무지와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왕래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내가 그 죽임당한 자를 그 여러 산에 채우되 칼에 죽임당한 자를 내 여러 맷부리와 골짜기와 모든 시내에 엎드러지게 하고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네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이 두 민족과 두 땅은 다 내 것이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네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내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말하기를 저 산들이 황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다 하여 욕하는 모든 말을 나 여호와가 들은 줄을 내가 알리로다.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온 땅이 즐거워할 때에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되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세일산아, 너와 에돔 온 땅이 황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세일산으로 표현되고 있는 이 에돔의 몰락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인 에돔, 그 에서의 또 다른 별명이 에돔이지요. 그래서 에서는 어, 아브라함의 언약을 벗어나서 그는 독자적으로 에돔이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근데 그 이제 그 에돔이 세일산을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세일산이라고 오늘 표현되고 있는 이 세일산은 에돔 나라를 말합니다. 그런데 어, 형제 나라인 이스라엘을 질투하고 이스라엘이 못되도록 방해하고 가시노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몰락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에돔의 특징은 이스라엘과 핏줄로 가장 가까웠으나 신앙적으로는 가장 멀었습니다. 세일산에 정착해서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지식적으로 뛰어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근데 왜 시기하는가 하면 에돔은 인간적으로는 이스라엘보다 나았죠. 여러 가지 조건에서 볼 때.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누리는 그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늘 시기하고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에돔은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공격하고 고통을 주는 가시와 같았습니다. 근데 이 가시는 이스라엘이 고통 때문에 이제 겸손하게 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구하게 했기 때문에 영적으로는 유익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교만해지면 꼭 이 에돔이라는 가시가 찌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은혜 받고 겸손하면 예, 가만히 있습니다. 건드릴 수가 없죠. 하나님이 딱 예, 힘을 주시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의 육체의 가시도 사실은 예, 바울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삼층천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나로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가시를 내 몸에 두셨다. 이렇게까지 사도 바울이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돔이 왜 이런 원망의 뿌리를 두었느냐? 하나님이 에서 대신 야곱을 축복하는 것에 대한 오랜 원망과 이 섭섭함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었으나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사랑하신다고 그렇게 이제 느낀 거예요. 자기가 영적으로 야곱 밑으로, 야곱의 장막 밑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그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 밑으로 들어가지 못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이 자존심이라는 함정이 있습니다. 내가 장자인데 내가 야곱보다 못한 게 뭐가 있어? 뭐 힘도 세고 세상적으로 더 뛰어난 조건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야곱 밑으로 들어가서, 근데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영적인 장자로 세우고 야곱을 영적인 지금으로 하면 어, 장자로, 어, 지도자로 딱 세우셔서, 뭐 예를 들면 동생이 목사가 되고 형이 목사가 아니고 장로다 또는 집사다. 그래서 형이, 아, 동생이 영적 리더십에 이렇게 굴복해서 그 밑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 배우고 하나님 바라보면 되거든요. 하나님이 나보다 더 약하고 인간적으로 부족한 자를 영적 지도자로 내 위에 세울 수 있어요. 거기에 내 자존심을 죽이고 굴복하면 그 밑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인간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거부하는 것은 야곱을 거부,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영적 지도자로 야곱을 세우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겁니다. 왜 나를 장자인데 나를 영적 지도자로 세우지 않고 그를 왜 내 영적 지도자로 세웁니까? 이건 이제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는 거죠. 근데 자존심 때문에 그렇거든요. 인간적인 자존심. 요게 이제 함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어, 어떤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밑으로 질서를 잘 지키지 않고 하면 이 함정에 탁 빠져버리면 인간을 미워하고, 아, 저 사람 나보다 못한데 어, 저 사람 구역장이고 나는 뭐, 어, 그 밑에서 배워야 되나, 아, 나는 그래서 뭐 구역 예배에서 구역장을 잘 협조를 안 한다거나 출석을 등한히 한다거나 이런 자존심, 어떤 시기심, 미워함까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그래서 자존심이 제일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큰 이 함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존심 이제 시, 이미 이제 시기 질투로 나타나고 이제 미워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죠. 근데 그것은 인간을 미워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환경을 만드신 하나님을 향한 미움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섭섭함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아이고 좋다 하고 이제 이렇게 좋아했던 거죠. 그리고 아, 예루살렘이 멸망하면 저 땅은 우리의 것이 될 것이라고 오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자신들이 이스라엘과, 그러니까 북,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를 자기네들이 차지할 것이라고 내 기업이 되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삼십오 장 십 절에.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 어딜 넌 보냐? 그리고 이게 하나님 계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돔은 이스라엘의 가시 역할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하면 가시도 함께 죽어야 됩니다. 몸에 가시가 박혀 있잖아요. 몸이 죽으면 가시도 같이 사라지는 것과 같이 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 때문에 자신들이 사실은 보호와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에, 사라지면 그 나라도 망해요. 북한이 이제 큰 예라고 할 수가 있죠. 평양의, 아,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리었던 평양이 에, 공산화되고 북한이 공산화되니까 그 나라의 경제와 그런 것들이 참 얼마나 살기 힘든, 인권도 사라진 그런 나라로 되죠. 그런 것처럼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를 핍박하고 억압하고 교회를 못 살게 굴고 그러면 그 나라의 정치, 경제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맙니다. 엉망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돔의 그 미움과 질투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땅은 결코 에돔의 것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에돔도 함께 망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황무지와 아주 폐허가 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십일 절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돔의 역할은 이스라엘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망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돔을 향해서 심판하시고 황무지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옆에 있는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가시의 역할이죠. 근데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면 가시는 잠잠합니다. 내가 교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은총을 붙들지 않으면 이 가시가 또 고개를 들고 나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시의 역할을 잘 알아야 되겠고, 에돔 편에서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주권에 대해서 시기, 질투, 인간을 미워하지 말고 하나님 향해서 원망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주권적인 역사 앞에서 늘 겸손히 하나님 함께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